자, 이제 뭐 또 떠날 시간이 됐네요. 뭐 이번 숙소도 잘 머물렀고. Hello, I'm check out. 아, very good. <laughs> Superb party. 예, 저는 이제 하프탈레 기차역 쪽으로 이제 이동을 해보고 있고요. 뭐 엘라라는 곳은 어, 나인아치 브릿지라는 이제 굉장히 유명한 기찻길 관광지도 있고, 어, 스리랑카 내에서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이제 제일 많이 몰려드는 곳이라고 그럽니다. 또 그쪽에는 글로벌한 또 관광 수요에 맞춰서 또 이것저것 여러 가지 또 편의시설도 있다고 하니까 아, 또 기대가 됩니다. 야, 여기 이 시골 한적한 이 산골 동네에도 사람들은 항상 많아요. 뭐 다 어디로 갑니까? 자, 뭐 버스를 타려고 그러는 건 아니고, 아, 이제 떠나가기 전에, 아, 요 집이 이제 또 이 동네 또 명물 아닙니까? 또 제가 어제 먹어본 사모사 맛이 또 맛이 괜찮아 가지고, 야, 그래도 하나 먹고 갈 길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이부안. 아, 사모사 없다. 아, 여기서 펄펄 펄펄 끓고 있는데, 야, 씨, 정작 지금 아침 시간인데 다 팔렸나 봐. 기차 시간이 조금 남은 것 같으니까 아, 조금만 더 기다려보죠. 제가 또 오래 기다릴 만한 위인은 못 돼가지고 뭐 그냥 대체식으로다가 간단하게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뭔진 모르지만 이것도 좀 맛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야, 이것도 맵네. 여기도 뭔가 매운 양념이 들어있는데 어, 맛이 괜찮습니다. 뭐 잘 먹었습니다. 야, 이거거든요. 씨. 아, 그새 다 먹은 사이에 또 보글보글 곱게 튀겨져서 또 진열돼 있습니다. 아, 예, 이제 뭐 기차역에 잘 도착했고요. 표를 잘 끊을 수 있을지. <laughs> 제 시간에 온 건지 모르겠습니다. Hello, Ella ticket please. 예, 이제 뭐 엘라까지는 육십 루피고 우리나라 돈으로 삼백 원입니다. 야, 삼백 원짜리 기차도 다 있네요. 이제 여기 이 구간이 세계에서 이제 가장 아름다운 기찻길, 그 바로 그 코스 바로 그쪽이거든요. 예, 하프탈레. 예, 이제 뭐 기차 플랫폼은 이렇게 생겼고요. 쭉 지나가면서 어디서부터 일 등급서부터 삼 등급까지 타는 데가 정해져 있거든요. 저쪽에 쓰리 클래스 같기도 하고 이쪽에 쓰리 클래스 같기도 하고 알쏭달쏭합니다. 일단 뭐 가운데쯤에 있다가 야, 눈치 봐서 잽싸게 튀어야겠어요. 이건 뭐 꼴을 보니까 자, 뭐 앉는 거는 어차피 기대도 안 하지만은 야, 열차가 너무 꽉 차 있을 경우에 이거 꾸겨 타기도 애매하거든요. 다만 제가 눈치를 보니까 저쪽 편에 이제 외국인들이 많고 이쪽 편에는 현지인들이 많이 서 있는 걸로 봐서 아무래도 외국인들이 퍼스트 클래스를 탈 확률이 높지 않습니까? 하, 명탐정이에요.
Excuse me, this is Ella? To, to Ella? 아, 어마어마하구만. 어, 야, 이거 어떻게 타냐? It's going to Ella? Ella? Ella, no.
No, no.
아, 오케이, 오케이. 엘, 엘라, no.
No, no, no. Going Colombo.
아, 콜롬보.
Yes.
아, 망할 뻔했습니다. 야, 이 빛나는 재치. 이거 그냥 올라탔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요. 시간이 지금 대충 맞아 떨어졌거든요. 어쩐지 이게 기차가 십 분 일찍 도착을 했길래, 야, 이게 여기서 한 십 분 정차하고 이제 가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어, 아닙니다. 콜롬보행입니다. Hi.
What is your country?
아, Korea, Korea.
Korea. You came here, Sri Lanka.
어. Hi. Where are you going?
We going to L. L.
Ella. Next train, right. 아, 아, twelve thirty.
twelve thirty. Okay, we going. Bye.
아, bye.
Bye.
야, 이거 한 시간 반이 연착이 됐어요. 야, 이 삼백 원. 야, 삼백 원짜리고 삼만 원짜리고 뭐 사실 연착하는 일이 많다고는 합니다. 제가 들은 소문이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당황하지는 않습니다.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래도 뭐 한 가지 소득을 얻은 게 있다면은 이쪽 편이 삼 등석이 맞네요. 어, do you know Korea? <laughs> Thank you. Is, is to tea? <laughs> 예, 이제 뭐 다시 한 무리의 사람들이 또 모였고요. 자, 이번에는 맞겠죠? 이제 열두 시 반이 다 됐습니다. 예, 일단 뭐 이 차는 아닌 모양입니다. 뭐 화물차 같은 거? 맞나? 이야, 씨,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Uh, you are going to Ella?
엘라! 어. 야, 이거 어떡하냐? 진짜 큰일 났다.
어?
아, 엘라? 아. 어.
Sorry, thank you.
예. 우. 이거 뭐 이렇게 생겼군요. 야, 뭐 기차가 시커매요. 줄이라도 서놓길 다행이에요. 못할 뻔했습니다. 어. <laughs>
我现在
예, 여기가 이제 뭐 가장 이쁜 기찻길 로드라고 그러는데 찍을 수나 있을지 모르겠어요. 뭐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아이반. Hello.
这糖水挺棒的，你怎么会想到做糖水啊？因为你们这儿应该不兴这个。
他们看他们那个超市里面写的香蕉十三，我还以为这个是十三，结果发现他那个十三写的是。
이야, 잘 팝니다. 이 와중에도 약간 이쁜 사람은 네 숟갈 퍼주고 그냥 벌칙에는 세 숟갈 퍼주고 그래요. 한 봉지에 백 루피. 아, 여기도 뭐 엘라까지 뭐 금방 가는 게 아니라 뭐 오만 역에 다 쓰네요.
Thank you, thank you, bye.
Thank you. 예, 여기는 이제 반다라웰라라는 곳이네요. 늘 보는 거지만은 기차역이 이뻐요. 꽤 이쁩니다. 풍경 찍기는 사실 다 틀린 것 같고 이쪽 라인이 아니라 이제 반대편 라인 쪽으로 탔어야 되거든요. Be careful. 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기찻길. 하필이면 황토색 벽이 지나갔죠. Next station is Ella.
Uh, next station is Ella.
아, right. 분명히 뭐 굉장히 아름다운 기찻길인 건 맞습니다만은, 아, 글쎄 뭐 제 개인적으로는 뭐 그렇게 큰 감흥은 와닿진 않는 것 같아요. 뭐 그래도 에어컨이 없는 기차를 탈 수 있는 이유도 기온이 생각보다 이제 굉장히 낮기 때문에 바람 맞으면서 가니까 뭐 그렇게 크게 덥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야, 이런 곳에서도 가는군요. 왜 안 갑니까 이거? 한참 서 있네. 한가롭다 한가로워 진짜. 출발을 알리는 기적. 야, 저 아저씨 땅콩 많이 파셨나 모르겠네. 예, 어우, 안 이쁜 줄 알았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풍경이 더 아름다워지고 있어요. 야, 오늘 뭐 날씨 끝내주네.
Oh, we're nearly there.
Here is Ella.
Kintalela.
긴,
Coming up, yeah, it's coming up. Not yet, nearly.
아, 음.
Kintalela here.
아, 아직 아니군요.
Thank you.
킹 딸리나. 야, 이 승질머리는 급해가지고 좀 빨리 좀 가고 싶은데. 자, 갑시다. 야, 풍경 이뻐요. 우와, 야, 제가 볼 때 이거 엘라가 맞습니다. 딱 느낌이 와요. 아닌가? 우와, 산등성이 사이로다가, 어우, 뭐, 어만 하면은 뭐 시커매져요, 화면이. 어, 엘라다.
뭐 사람들 많아요. 어, 나가야 되는데 길이 막혀서 못 나갈 정도로 길막. 이야, 이제 한번 뭐 가보죠. 아, 핫합니다. 핫해요. 야, 여기는 외국인 관광객들 되게 많네. 스티. 야, 저 뭐 표는 버리는 거 아닙니다. 예, 나중에 잡혀가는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나왔고요. 그동안 제가 굉장히 먹이의 대상이었는데 외국인들 또 먹잇감들이 많기 때문에 아, 제가 이제 홀대 받고 있습니다. 좋아요. 왜냐하면 또 저의 또 갈 길을 가야 되거든요. 이야, 씨, 이제 이 동네 애들은 몸통이 좀 두꺼워졌어요. 예, 뭐 간만에 시끌벅적해서 좋기는 한데 또 정신이 또 없어지기 시작하네 이거. 저는 이제 엘라역에 이제 잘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뭐 확실히 분위기가 이제 좀 틀려요. 뭐 아무래도 뭐 식당 뭐 분위기 같은 것도 좀 잘 꾸며 놓은 것 같고, 글쎄 이제 뭐 확인은 해봐야 알겠습니다만은 제가 좀 카페 같은 것도 얼핏 본 것 같거든요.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좀 한 잔 먹을 수 있는 곳인지 아 뭐 좀 궁금하기도 하고, 일단 뭐 첫 느낌은 뭐 인프라가 좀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뭐 왠지 모르게 약간 분위기가 힙한 것 같네. 뭐 이제 일정 시간이 지나가면은 제가 또 금방 또 염증을 느끼기 쉬-, 쉬운 타입인데 분위기 좋아요. 이 뭐 네스카페에 속지 말아야 되는데 저게 그냥 믹스커피거든요. <laughs> Hello, are you Chinese? 아, 예, 저는 이제 숙소를 한번 찾아가 보고 있고요. 아, 뭐 좀 애매합니다. 뭐 일단 뭐 거리는 일 킬로미터 안팎인 것 같아요. 그런데 생각보다 멉니다. 여기는 뭐 기념품 가게도 그럴듯하네. 야, 이런 거 뭐 발리 스타일 아닙니까? 예, 약간 뭐 발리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야, 여기 좀 너무 정신 없다. 근데 왠지 또 숙소에서 또 view를 보면서 또 생활을 하고 있을 제 모습이 좀 보입니다. 자, 힘을 내 가지고 좀 이것저것 좀, 좀 돌아다녀 봐야 될 텐데 숙소를 찾으러 가보고 있는데, 야, 이거 뭐 또 백두산 나왔네. 아, 큰일 났다. 이 또 산골짜기 다람쥐네. 아, 야, 사십오 도 경사길 언덕이에요. 조금만 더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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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쉬었다 가죠. 아, 그래요. 근데 아까 그 시내같이 그런 번잡한 거보다는 아, 저는 여기가 백 번 낫습니다. 뭐 시내 같은 곳은 제가 즐기고 싶을 때 한 번씩 가면 되는 거니까요. Hello, <laughs> very high.
Yeah, we also hiked there, so.
어. <laughs> 저 외국인들도 앞에서 퍼져 있었어요. 야, 아주 무릎에 손을 대고서 이렇게 올라와요. 사실 그 정도는 아닌데 또 K 체력. 자, 다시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해야죠. 저 뭐 툭툭이도 죽을 똥을 싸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저 매연 저거 어떡할 겁니까 저거. 야, 생각보다 꽤 많이 올라가야 되는군요. 자, 다 온 듯요. 야, 맞는 것 같은데. Mount Joy, Mount Joy 호텔.
Nana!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I try.
Hello.
아, hello.
Hi, sir.
<laughs> How are you?
Hello, how are you? Fine, sir. Come.
아, 자, 뭐 깔끔하죠? 야, 이거 뭐 공주님이 됐어요. 공주님 컨셉에, 야, 수건도 저 약간 핑크합니다. 예, 아주 뭐 심플한 방이고요. 모기장 같은 것만 없었으면 좋겠는데, 아, 밤에 여기 모기가 있어서 그런가 보다. 아, 이게 저기 공주님 컨셉인 이유가 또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어, 그냥 저기 멋부리려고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나름 모기장 용도입니까? 야, 이거 실합니까? 여기 냉장고가 다 있어요. 전혀 기대도 하지 않은 냉장고가 있는데, 야, 속은 뭐 그렇게 시원하진 않아요. 아무튼 찬 기운은 있습니다. 야, 이 냉장고 있고, 제가 들어올 때 이미 통유리 창으로다가, 야, view가 그냥 뻥 뚫려 있어가지고 제가 커튼을 열어 젖히면서 아, 그 소개를 못 해드렸네요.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야, 씨, 이거 어떻게 여는 거냐? 아, 옆으로 젖히는 거군요. 아, 시원하다. 야, view가 그냥 속을 그냥 빵 때리네요. 그죠? 그나마 이 언덕을 기어 올라온 보람은 있습니다. 자, 웬만하면은 여기서는 움직임을 좀 최소화하고 저의 그 개인 정신 수양과 못다한 편집을 좀 여기서 마무리 짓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어요. 예, 일단 뭐 좋습니다. 뭐 저는 이제 짐을 좀 정리해 놓고 나왔고요. 이야, 이거 되게 가깝네. Can I get some food? 아, 예, 뭐 이 아저씨가 추천한 fruit 주스입니다. 야, 뭐 mix fruit는 뭔데? 야, fruit인데 뭐 당근 맛도 나고 좀 그러는 것 같아요. 향신료 냄새도 좀 나는 것 같고, 그 정도는 극복할 수 있는 남자입니다. 예, 이거는 뭐 mushroom 치킨 뭐라고 그러는 건데, 뭐 그래도 뭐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뭐 음식 하나 이제 시켜봤고, 아, 제가 이제 밥을 먹어야 돼가지고 또 보니까 메뉴에는 뭐 그 또 fried rice 볶음밥 종류 뭐 하나 시키면은 또 삼 인분씩 나오는 이제 그런 거거든요. 보니까 여기 사장님이 요 뭐 요렇게도 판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뭐 우리나라처럼 찰기는 없지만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야, 오랜만에 먹는 치밥. 네, 뭐 mushroom 치킨 뭐 아무, 아무튼 뭐 되게 맛있었어요. 어, 그 닭고기 살이 꼭 그 탕수육 먹는 그 안에 그 고기 같았습니다. 식감이. 아까 그 밥은 그거를 그냥 무료로 주셨네요. 좋은 곳 같아요. 자고로 이런 말이 있거든요. 먹을 거 주는 사람 중에 나쁜 사람은 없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저는 오늘, 어, 하프탈레에서 뭐 엘라까지 이제 한번 잘 이동을 해봤고요. 자, 벌써 이제 뭐 오늘 하루도 벌써, 어, 저물어 갑니다. 뭐 해는 어디론가 사라졌어요. 오늘 영상은 또 이렇게 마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Yeah.
오늘도 뭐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복 받으실 겁니다.
Sometimes I get so mad, there's no controlling me. My thoughts get so bad, I'm like, I might grab a bat.